Part of the journey is the end.
모든 것엔 끝이 있지. 하지만 그렇다고 너무 슬퍼하지 마.
That be it.
드디어 장대한 이야기의 마지막을 장식하게 됐습니다. 마블 Phase 3의 마지막 영화, 올해 최고의 기대작이죠. 바로 어벤져스 엔드게임입니다. 모든 인피니티 스톤을 모았던 타노스의 핑거 스냅으로 전 우주 생명체의 절반이 소진됐었죠. 하지만 이야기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살아남은 영웅들과 더불어 양자 영역에 갇혀있던 앤트맨, 그리고 얼마 전 공개된 최강 new hero 캡틴 마블까지 우주의 운명을 건 마지막 전투가 시작됩니다. 이 모든 것을 걸고.
Whatever it takes.
러닝타임이 182분으로 무려 3시간이 넘으니까요. 저처럼 이렇게 충분한 식량을 챙겨서 마지막 전장으로 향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어벤져스 엔드게임의 전장인 우주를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는 아이맥스 관람이 필수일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정말 기대하고 있는 건 바로 4DX예요. 이번에 마블 스튜디오의 스태프들이 무려 1년 동안이나 굉장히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4DX 효과를 극대화시켰다고 하니까 4DX를 한번 관람해 보시는 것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특히 CGV에서는 지금 이 4DX 레드카드를 활용하시면 무료 관람 혜택과 상시 할인 혜택을 받으실 수 있으니 정말 유용하게 쓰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4월 24일 직접 확인해
너무 많은 정보를 드리면 안 된다고요, 점장님. 따뜻한 봄엔 이런 영화죠. 나의 특별한 형제입니다.
세아 동구 나갑니다.
비상한 두뇌를 가졌지만 동생 없이는 아무데도 못 가는 형 세아.
하는 게 그렇게 잘못입니까?
그리고 몸은 좀 쓰지만 형 없이는 아무것도 못하는 동생 동구.
동구 바보 아니다.
각각 다른 장애가 있는 두 사람이 한 몸처럼 서로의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는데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았지만 20년을 함께한 서로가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형제입니다. 색다른 소재에서 오는 특별한 웃음과 감동. 천만 배우가 된 신하균님이 이번엔 몸을 전혀 움직이지 못하는 세아 역으로 표현에 많은 제약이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아무것도 안 하는 연기, 이 어려운 걸 베테랑 신하균님은 어떻게 표현했을까요? 몸 좀 쓰고 수영까지 잘하는 동생 동구 역에는 개성파 연기자 이광수님이죠. 역할을 위해 몸 만들기부터 수영 연습만 4개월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의 노력들이 스크린에서는 어떻게 비춰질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배우 이솜님은 이 둘을 돕는 쿨한 자원봉사자 미연 역으로 형제와의 케미를 뽐낸다고 합니다. 이 이야기가 사실은 광주의 한 복지원 출신인 두 사람의 실화를 바탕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더욱 놀라운데요.
올봄 따스한 감동으로 여러분들의 심장을 울릴 영화 나의 특별한 형제. 얼핏 보면 두 형제가 정말 닮은 것 같아서 더욱 특별한데요. 브로맨스가 사람들만의 이야기는 아니죠. 여기 몬스터와 사람의 브로맨스가 탄생했다고 합니다.
이건 아니죠. 이거는 로맨스지 브로맨스가 아니지 않나요? 우리들의 친구들 포켓몬이 실사 영화로 찾아왔다고 합니다. 영화 명탐정 피카츄입니다.
Did you just talk?
Whoa.
탐정 모자를 쓴 피카츄가 피카츄의 말을 알아듣는 유일한 소년 팀과 함께 실종된 아버지를 찾아 헤매는 기상천외한 모험을 다룬 영화인데요. 피카츄 너무 귀엽지 않나요?
You're adorable.
이 목소리의 주인공이 바로 무려 데드풀의 라이언 레이놀즈라고 합니다. 피카피카만 외치던 피카츄가 이렇게나 할 말이 많은 수다쟁이였다니. 꼬부기, 고라파덕, 파이리, 잠만보 등 만화와 게임 속 포켓몬들을 극장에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입니다. 거리에서 포켓몬을 잡으시던 분들 이번에는 극장에서 잡아보시죠.
저놈 잡아라! 여기는 슈피리 경찰서 경위 박원강 지원 요청, 지원 요청!
누구?
영화 걸캅스는 한때는 전설의 형사였지만 현실에 부딪혀 지금은 민원실의 주무관인 미영. 의욕이 넘쳐 결국 과잉수사로 민원실로 쫓겨난 초짜 형사 지혜. 경찰 동료인 두 사람은 사실 시누이 올케 사이인데요.
알아요? 뭐요?
관계부터 서먹한 두 사람의 비공식 수사작전을 담은 코믹 영화입니다. 리얼이면 리얼, 코믹이면 코믹, 양쪽 모두 맛깔나는 라미란님, 유쾌 상쾌 상큼발랄 이미지의 이성경님. 이 둘이 시누이 올케로 만났다니 상상만으로도 어휴. 그 둘 사이엔 고시 공부만 10년째 이어가던 고생길이 예약된 주부 남편 윤상현님까지.
얹혀 살고 있는 그런 남편이죠.
90년대엔 영화 투캅스가 있었다면 2019년엔 코믹 감성을 살린 영화 걸캅스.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영화 그 이상의 감동 만나요.
CGV에서 만나요.
영화 어벤져스 엔드게임.
나의 특별한 형제 걸캅스입니다.
명탐정 피카츄.